예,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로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. 아, 아직 바닥이 아니다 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. 어, 우선 그 시월달 아, 수출입 동향을 잠깐 보시면은 음, 이차전지입니다. 일 년 동안입니다. 작년 시월부터 어, 올 시월까지 흐름입니다. 이때 좀 보시면 모르겠지만은 어, 별 차이가 없습니다. 그렇죠? 작년 대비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게 사실은 뭐 트럼프가 당선되고를 떠나가지고 이 종목들을 보게 되면은 어, 적자가 아닌 게 없습니다. 이제 어, 대부분 제가 몇 개 얘기 말씀드렸죠. 삼성 에스디아이, 포스코 퓨처엠 몇 개 말씀드렸는데 뭐 그거 빼고는 어, 대부분의 기업들이 지금 이제 적자를 면치 못하는 일들이 생길 것이다 라는 거. 어, 에코프로도 그렇습니다. 뭐 여기 이 업계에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구조조정뿐만 아니라 공장 휴동 그리고 강제로 어 이제 연차를 쓰는 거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. 뭐 희망퇴직도 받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. 더욱 이제 수출입 동향도 일 년 동안 큰 어, 개선이 없었고 또 이제 오늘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거의 확실시 되면서 음, 마-, 종목들이 이제 큰 하락을 했는데요. 내일 또 봐야 알겠지만은 매수의 기회가 아니라 어, 지금이라도 비중을 줄여서 기다리는 그런, 어, 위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, 물론 이제 이차전지 계속해서 투자하고 싶은 분은 계시겠지만은 지금은 상대적으로 좀 불안하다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, 특히 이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공장 증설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좀, 어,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이미 판가 자체가 너무나도 떨어졌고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이고요. 영업이익이 안 나는 상황에서 어, 그 감가상각비와 고정비를 감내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기존에 이 년 전에, 삼 년 전에 플랜을 세웠던 그 계획과는 완전히 지금 시장이 달라졌기 때문에 어, 뭐 이차전지가 잘 된다 안 된다 뭐, 어, 그런 전기차가 잘 된다 이런 수준을 떠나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회사가 한번 솎아지는 그런 위기까지 지금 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올렸고, 어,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뭐 내가 이제 엘지 에너지솔루션을 내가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얘가 전 저점까지 가요. 그러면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여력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상황에서 내가 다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비중 수량을 열, 십 퍼센트를 늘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, 어, 꼭 참조를 하셔가지고 투자하시길 바라겠고, 어, 적자가 아마 확대가 될 겁니다. 올해 확대가 되고 내년에 더 힘들 것 같은데, 어쨌건 이런 위기 속에서 어 뭐 가격이라도 좀 내려가지고 팔면은 모르겠으나 이미 가격 자체가 어 회사를 운영하는 기본적인 운영비 자체가 어 판가가 이미 높은 상태에서 책정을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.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린 거는 미래는 전고체밖에 없고 어 그 전고체 회사도 몇 개 없을 뿐더러 지금 트럼프가 또 당선이 되면서 특히 또 테슬라가 어 트럼프 쪽으로 붙으면서 더더욱 더 지금 안 좋은 상황이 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점 꼭 여러분 참조하셔가지고 어 힘드시겠지만은 어 잠깐 그 고름을 짜내고 기다렸다가 다시 매수하는 방식 또는 다른 종목을 찾아보는 그런 방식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